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평소 판이나 유튜브 사연을 잘 챙겨보는 35살 여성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참 바보 같은 인생을 살았으면서도 제 인생의 전환점을 맞게 되었답니다. 요즘엔 파혼이 이혼보다 낫다는 말이 있죠? 점점 그 말을 실감하면서 사는 중이거든요. 아무리 인식이 많이 개선되었다고는 하나 이혼녀라는 타이틀은 제 인생에 있어서 오점이 되어버렸어요. 딱히 혼인신고를 하지 않아서 이혼을 했다고는 할 순 없겠지만 남들이 다 아는 사이였으니 결혼했다가 이혼한 거나 마찬가지겠죠 뭐. 사연을 써내려가면서 편의상 남편이라고 지칭하겠습니다. 저는 20대 초반에 카페 아르바이트를 하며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6살이나 많은 연상이었고 군대를 다녀와 취업 준비에 한창이던 취준생이었죠. 당시만 해도 취업이 하늘의 별따기라는 말이 있었는데요. 그만큼 취업난이 장기화되면서 고통받는 젊은 청년들이 늘어났죠. 남편도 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자기야, 이번에 면접 볼 때 입을 정장 좀 사게 돈 좀 보내줘.
응? 지난달에 산 건 어쩌고?
이제 계절도 바뀔 때 됐고 솔직히 유행도 지났고 왠지 새 옷 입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면접도 잘 볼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그건 그렇지. 내가 지금 계좌로 50만 원 보낼 테니까 확인해봐.
오케이, 확인했어. 역시 자기밖에 없다니까.
그나저나 이번 주에 어머님 생신 아니야? 뭐라도 해드려야 하는 거 아니야?
글쎄, 내가 벌어둔 돈이 없으니까 딱히 뭘 해드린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우리 엄마가 많이 바라는 스타일은 아니잖아.
아니야. 여자들 마음은 그게 아니지. 작은 선물이라도 하나 사드려야지.
내가 돈이 어디 있어서 선물을 싸. 이렇게 너한테 매번 빌려 쓰는 형편에.
이게 왜 빌리는 거야? 다 미래를 위한 투자인 거지. 내가 벌면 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
역시 자기는 쿨해서 좋아. 내가 나이값 못한다고 욕먹는데도 자기만 생각하면 힘이 불끈불끈 난다니까.
그래서 어머니 선물은 뭘로 해드리면 좋을까?
안 그래도 저번에 백화점에서 목걸이 세트 보시던데 그게 가격이 좀 나갔어.
얼만데 그래?
80 얼마 했던 것 같아. 근데 솔직히 요즘 금값도 많이 떨어졌고.
이왕 해드리는 거 좋은 거 해드려. 내가 100만 원 더 보낼 테니까. 꽃이라도 한 다발 더 사드리고. 허튼데 쓰면 안 된다?
알겠어. 그나저나 오늘은 일 늦게 끝나.
늘 그렇지. 손님들이 가야 끝나는데 끝날 기미가 안 보인다. 하필 동창 모임이라네.
그럼 오늘 저녁에도 못 보겠네. 면접 준비해야 해서 잠깐이라도 보려 했더니.
어쩔 수 없지 뭐. 다음에 보자고. 나 손님이 불러서 가봐야 해. 수고해. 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제가 호구 같죠? 22살쯤에 아르바이트를 하며 남편을 만나 첫눈에 반한 뒤로 무엇에 홀렸는지 남편의 뒷바라지를 자처했어요. 부모님은 당연히 결사반대하셨지만 워낙 확고하게 굴었던 탓에 저를 지지해주며 남편과의 동거를 허락하셨습니다. 남편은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취업이 잘 안 되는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낮에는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마트에서 일을 하고 저녁부터 새벽녘까지는 호프집에서 일을 했어요. 그리고 주말에는 택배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대학을 가지 않은 이유는 책상에 가만히 앉아서 공부하는 게 적성에 안 맞기도 했고 부모님을 따라 사업이라는 걸 해보고 싶은 이유였습니다. 부모님은 동네에서 작은 마트를 운영하고 계셨어요. 남들은 마트가 뭐 대수냐고 하지만 이래봬도 부모님은 전국에 체인점이 30개가 넘는 마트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30살이 다 되어가는 나이에도 변변찮은 직업도 아니고 밤낮 없이 일만 하는 딸이 불쌍하셨는지 원래 직원들이 받는 월급보다 조금 더 쳐주셨고 덕분에 생활은 모자람 없이 할 수 있었어요.
아가, 저번에 현성이 통해서 선물 잘 받았다.
어머, 어머니 너무 잘 어울리세요. 역시 어머니가 보시는 안목이 있으시죠. 현성 씨가 언급해줘서 제가 수월하게 골랐어요.
아주 만족스러워. 그런데 이제 너네들 슬슬 결혼할 때 되지 않았어?
아직 현성 씨 직장도 안 다니고 저희도 지금이 더 좋기도 하고요. 자리 잡고 나서 천천히 생각해 보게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야 너희들이 알고 지낸 시간이 몇 년인데 그러다 나이 다 까먹고 애도 안 낳고 그럴라고?
에이, 아니죠. 현성 씨 취직하고 자리 잡으면 바로 할 거예요.
안 그래도 이번에 합격 못하면 죽어야 된다면서 아주 이를 갈더라. 이번에 대기업에만 세 군데 지원했다며. 아유, 그놈의 새끼 눈만 높아서.
솔직히 이왕 취직하는 거 좋은데 하면 좋죠.
그러다 너 떼놓치고 후회할 일 생긴다. 준비 안 되어 있어도 이때다 싶으면 하는 거야. 그러다 좋은 사람 놓치고 후회하지 말고.
오빠랑 저랑 보낸 세월이 얼만데요. 아, 그리고 지난번에 챙겨주신 반찬 잘 먹었습니다.
그래, 그렇다면 다행이고 우리 현성이 굶지 않고 잘 챙겨줘서 나도 반찬 해다 줄만 난다. 그리고 너 요즘 수입 좀 어떠니?
저야 뭐 똑같아요. 부모님 가게에서 일하고 밤에도 아르바이트 다니고요.
그래서 우리 아들 잘 챙겨주기나 하겠니? 너무 일만 하면서 지내도 못 써. 차라리 너도 현성이처럼 어디 회사에 취직하는 건 어때?
에이, 저는 어디 한 군데에 얽매이는 게 싫어요. 오히려 이런 게 더 생동감 있고 좋은데요. 걱정 마세요, 어머니.
우리도 형편이 좋은 건 아니라서 많이 보태주질 못한다만 그래도 어디 가서 기죽지 않게 해줘야 한다. 아, 그리고 이번에 그 집 전세로 돌렸다며 누구 명의로 했니?
제 명의로 했어요. 대출 안 받고 하느라 정말 죽을 뻔했어요.
아니, 왜 우리 아들 명의로 안 하고?
제 돈 들어갔으니까 제 명의로 했죠. 오빠가 아직 수입이 있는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애초에 제가 살던 집이라서요.
그래도 그렇지, 남자 기죽이지 말아라. 나중에 회사 들어가면 번듯하게 전셋집이라도 있어야 하잖니.
거의 10년 가까이 남편을 뒷바라지하면서 단 한 번도 힘들다는 생각을 한 적은 없었습니다. 불평 한 번 없이 그럴 수 있었던 건 남편에 대한 믿음이 확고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여느 때와 다름없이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남편이 좋은 소식을 전해왔죠. 드디어 원하던 회사에 최종 합격을 하게 된 겁니다. 당장 다음 주부터 신입사원 교육받으러 가야 한다길래 축하 파티를 해줄 시간도 빠듯하겠더라고요. 저와 제 부모님, 그리고 시어머니는 그동안 고생했다며 남편에게 축하 인사를 전해주기 바빴어요. 저는 따로 만날 시간은 없고 해서 직장 다니면서 입고 다닐 옷 사라고 200만 원을 보내주었고, 저희 부모님도 축하 선물이라며 지갑은 두둑히 채워다니라며 300만 원 보내주셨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남편이 대기업에 취직한 탓인지 어느샌가 분위기가 싹 바뀌더라고요. 물론 시어머니도 저를 대하는 태도가 많이 달라지셨어요. 자기야, 오늘도 야근이야?
신입사원이 맨날 그렇지 뭐. 아직 일도 배워야 하고 처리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렇다고 이렇게 일을 많이 시켜? 이번 주만 해도 벌써 집에 못 들어온 지 2일째인데.
낸들 알아. 위에서 이렇게 하라는 걸 어떡해.
아니, 나는 걱정돼서 물어본 거지. 월급도 박봉인데 조금 편하게 쉬게 해주지.
회사 일이 그렇게 만만한 줄 알아? 자기랑 이렇게 연락하는 순간에도 보고서 하나는 더 만들어야 돼. 나 바쁘니까 나중에 연락해.
그래.
너 지난번에 보약 지으라는 거 지었니?
아니요, 제가 깜빡했네요.
아니, 너는 깜빡할 걸 깜빡해야지. 우리 아들 먹일 건데 그렇게 소홀하면 어떡해?
죄송해요. 제가 일이 바빠서 깜빡했어요. 오늘 가서 바로 맞출게요.
쯧쯧, 젊은 게 벌써 그러면 되니? 그리고 내가 지난번에 집에 가보니까 살림이 아주 개판이더구나. 너는 그동안 뭐 했던 거니?
저도 밤낮 없이 일하면서 오빠 뒷바라지하고 오빠도 취업 준비하느라 밤낮 없어서 저희가 집안일에 많이 손을 못 댔어요.
저희, 너 우리 아들한테 집안일 시켰어?
네? 원래 분담해서 했었는데요.
뭐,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귀하게 자란 우리 아들 손에 물을 묻혔다고? 그러니까 애가 취업이 늦어지지 취업 준비만 해도 모자란데 집안일까지. 어휴, 내가 복장이 터진다, 터져.
어머니, 너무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원래 집안일은 누구 하나 몰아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오빠가 자발적으로 도와준다고 하는 건데. 제가 하지 말라고 해도 하는데 어떡해요.
으이구, 자랑이다. 이제 대기업 다니는데 받들어 모시고 살아야지. 너 그러다가 진짜 큰일 난다.
어머니, 요즘엔 같이 하는 게 트렌드예요. 남자도 집안일 할 줄 알아야 한다고요.
다 필요 없다. 내가 오늘은 이렇게 넘어가는데 너 우리 아들한테 일 시켰다가는 내 손에 죽어.
어머니, 그렇게까지 말씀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저 조금 서운해지려고 해요.
서운해봤자지 니까짓 게 대기업 다니는 우리 아들이랑 비교나 되냐? 너네 집안은 또 어떻고?
어머니, 왜 저희 집까지 걸고 넘어지세요? 저희 집이 뭐 어때서요?
너네 집 동네 구멍가게나 운영하잖니? 저 시내에 있는 대형마트도 아니고 고작 구멍가게인데 그거 갖고 유세 부리는 거냐?
왜 그렇게 말씀하시느냐고요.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구멍가게가 무슨 수준인지 모르겠지만 저희 규모 나름 크거든요.
규모만 크면 뭐하냐? 사람들이 브랜드 찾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넌 아직 인생을 헛살아서 모르는 게 많은 거다.
시어머니는 대놓고 저희 친정을 깔보고 무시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때 진작에 알아차리고 파혼했어야 했는데 사는 게 바쁘다는 이유로 그러지도 못했네요. 남편이 어렵사리 늦은 나이에 취직해서 사회생활을 한다는 게 어려운 일이었기에 저는 남편을 무조건적으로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의 무시는 계속되었고 남편의 잦은 외박과 출장에 오히려 제가 의구심을 갖게 되었죠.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제 인생을 무시당한 것 같아 무척 기분이 더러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아름 씨 되시죠?
네, 그런데요. 누구시죠?
저는 현성 씨랑 교제 중인 김현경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누구랑 뭘 해요?
말귀를 한 번에 못 알아들으시네. 현성 씨랑 교제 중이라고요. 결혼을 전제로.
아, 그러세요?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건지 도통 이해가 가질 않네요.
현성 씨가 말을 못하고 질질 끄는 것 같아서 내가 대신 이야기하려고요.
네, 말씀해 보세요.
까놓고 말할게요. 현성 씨랑 헤어지세요.
그쪽이 뭔데 헤어지라 말아해요? 우리 같이 산 지 5년도 더 됐거든요.
그게 왜요? 남녀가 동거도 할 수 있고 난 이해해요. 어차피 진짜 결혼한 것도 아니잖아요. 이렇게 예민하게 굴 일인가?
예민? 지금 그런 단어 쓰는 게 적절치는 않을 텐데.
아, 아니면 현성 씨 뒷바라지하면서 쓴 돈들 때문에? 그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게요. 뭐 대충 5천만 원은 되나요? 이것도 후하게 쳐준 거예요.
어이가 없네. 지금 그쪽 실수하는 거예요.
아니, 실수는 그쪽이 하는 거야. 주제도 모르고 들러붙을 생각이나 하고. 현성 씨랑 이미 이야기 다 끝냈어요. 그러니까 미련 없이 헤어져요. 어머니, 이 여자가 말을 안 듣는데요?
세아가, 이게 무슨 일이니?
어머니, 새아가라고 하셨어요?
그래, 우리 며느리 될 사람이란다. 그동안 현성이 뒷바라지 해주느라 고생했다. 이제 그만 헤어져 주렴.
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 있으세요?
우리 아들이 대기업에 떡하니 취직했다지? 그럼 이제 너랑은 볼일 없는 거 아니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중소기업 같은 동네 구멍가게에서 일하는 며느리 필요 없다. 직업도 없는 너 따위 필요 없으니 헤어지거라. 그 코딱지만한 가게에서 뭘 한다고 그러니 생활비나 벌 수 있니?
너무 하시네요. 그동안 제가 현성 씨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러니 헤어지라는 소리다. 어울리지 않는 자리에서 발버둥 대지 말고 사람은 분수에 맞게 살아야 하는 거야.
네, 잘 알겠습니다.
말이 잘 통하니 다행이구나. 세아가 말했던 돈은 보냈니?
아니요, 지금 보낼게요.
받았지. 이제 잘 먹고 떨어지거라.
네, 어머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게요. 정말 후회할 짓 하시는 건데 제발 후회하시길 바랄게요.
반응이 왜 그러니 찜찜하게. 아무튼 이제 내 아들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렴.
저는 더 이상 자존심에 상처내기 싫었습니다.
10년 가까이 남편을 뒷바라지하며 얻은 결과가 고작 이것뿐이라는 사실에 절망했지만 이렇게 무너져버리면 부모님이 더 가슴 아파할 것 같았습니다. 제 자존심이야 금방 회복하면 되는 문제였지만 부모님께 이 문제를 어떻게 설명드려야 할지 감이 안 잡히더군요. 우선은 애써 태연하게 행동했습니다. 남편과는 결혼에 대한 뜻이 맞지 않아 헤어졌다고 대충 둘러대면서 말이죠. 때마침 부모님은 경영일선에서 물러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셨어요. 그러면서 저도 사회생활을 오래 했으니 이제는 사업을 물려받아도 될 것 같다며 저에게 경영 수업을 받으라 하셨죠. 남들이 보기엔 보잘것없는 슈퍼마켓이지만 대기업에서도 저희 마트를 인수하고 싶어하는 수준이었어요. 그렇게 어이없는 이별과 함께 저는 부모님께 사업을 물려받았고 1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 엄청난 매출 기록을 세우며 승승장구하고 있었죠. 연 매출로 따지면 200억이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누구처럼 잘릴 걱정 안 하고 허튼 짓만 안 하면 돈이 술술 들어오게 되는 수준이었죠.
자기야, 잘 지냈어?
이게 누구야? 박현성 씨랑 최정자 씨 아니야? 오랜만이네요.
말하는 본세 좀 봐라. 다름이 아니라 긴히 할 말이 있어서 연락했다.
이미 끝난 사이에 무슨 할 말이 더 남아있나요?
아름아, 내가 그동안 정말 죽을 죄를 지었다. 그러니 우리 다시 시작하지 않을래?
어디서 개가 짖나?
내가 네가 고생한 건 새까맣게 잊고 그년한테 홀려서 잠시 정신이 어떻게 됐었나 봐. 그러니 이제 그만 날 좀 바라봐 줄래?
그래, 보아하니 너도 솔로인 것 같은데 아직 마음 안 변했으면 다시 시작하렴. 나한테 무례하게 굴었던 건 다 용서해주마.
진짜 지랄도 풍년이네요. 이보세요. 정신 안 차려요?
그러지 말고 나랑 다시 시작하자. 들어보니까 너 부모님 마트 인수해서 잘 되고 있다며. 연매출이 장난 아니던데. 신문에 난 A마트가 너네 마트 아니야?
맞아. 그걸 이제 알았니?
사실 나 해고당했어. 나랑 만났던 그 여자가 우리 회사 사람인데 유부녀였지 뭐야. 난 정말 모르는 일이었고 어쩌다 보니 상황이 이렇게 된 건데. 우리 다시 시작하면 내가 밑바닥에서 다시 시작할게. 그러니까 우리 다시 만나자. 응?
진짜 얻어맞아야 정신을 차릴래? 내가 왜 너랑 다시 시작해? 그렇게 가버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딴소리야. 나는 돈 벌어야 되니까 꺼져줄래?
아니, 잠깐 A마트라고 했니?
네, 그런데요? 동네 구멍가게라면서요? 왜요? 저희 가게에 관심 있으세요?
아니, 그거 전국에 체인점만 수십 개인데 너 왜 그런 걸 말을 안 했니?
제가 이런 걸 다 일일이 말해야 해요? 그리고 마트 사업하고 있다고 누누이 이야기했는데 귀등으로도 안 듣고 개무시한 건 그쪽인데요? 이제 와서 이러는 이유가 뭐예요?
아, 당신 아들 꽂아달라고?
아니, 이번에 몇백억 매출 났다고 기사 난 것도 봤다. 금전적인 여유가 있는 집안이면 진작에 말을 하지. 난 그저 동네 마트 운영하는데 잘난 척 하는 줄 알았잖니. 아휴, 우리 며느리가 A마트 사장이라니.
당신 정말 대단하더라. 이제 내 마음 받아주는 거야.
아주 북치고 장구치고 잘하시네요. 누가 다시 만난대요? 누가 다시 합친대요? 왜들 난리지? 계속 연락하면 스토킹으로 신고할 거예요.
아니, 그러지 말고 아가, 우리 이야기 좀 들어봐.
꺼지세요. 이 망할 놈의 인간들아. 남편은 만나던 내연녀와 불륜 관계인 사실을 회사에 들키고 말았고 그로 인해 이미지가 실추되었다며 권고사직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 뒤로 마땅한 일을 찾기 어려웠던 남편은 일용직이며 온갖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다 저에게 연락을 한 거였어요. 유부녀한테 뒤통수 맞은 남편놈도 웃기지만 자신의 정체를 철저하게 숨겼던 그 여자가 참 대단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래서 다들 죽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나야 한다고 말하나 봅니다. 남편은 그 뒤로도 끈질기게 연락해오며 제게 사랑을 갈구하더라고요. 제가 하도 받아주질 않으니 나중에는 돈 받은 거 토해내라며 악다구니까지 썼습니다. 저는 그들이 전화해서 말하는 내용, 저에게 한 행동들을 모두 증거로 남겨놓았고 언제든 신고할 수 있도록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큰일이라도 나는 줄 알았는지 코빼기도 안 보이더라고요. 그 뒤로는 지금까지 제 할 일하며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아는 분의 소개로 맞선을 보기도 했고요. 상처가 많은 저를 아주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고마운 사람입니다. 좋은 감정을 갖고 있고 올해가 지나면 행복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지 않나 싶네요. 남편놈과 시어머니는 잠시 대기업에 근무하던 시절에 무리하게 대출받아 집을 사버린 탓에 매달 대출이자만 200 가까이 되는데 직장에서 잘린 남편은 어렵사리 일용직을 전전하며 그 이자를 메꾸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시어머니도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시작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럴 때 자업자득이라는 말을 쓰나 봅니다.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